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And you know that it ain't for free. Yeah. 내가 만든 쿠키 너무 부드러우니 자꾸만 떠오르니 널 초코칩으로 sprinkle 입맛 버리게 만들고 싶어. 숨기고 있지만 널 더 보고 싶어. If you want it, you can get it. If you want it, 네 목소리를 더 들려줘봐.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내가 만든 쿠키 너에게는 독이지 내 마음속을 녹이지. Yeah. Look at that my cookie. 형식부터 다르니 형님의 모자르니 널 초코칩으로 sprinkle 정신 못 차리게 만들고 싶어. 숨기고 있지만 널 더 보고 싶어. If you want it, you can get it. If you want it, 네 목소리를 더 들려줘봐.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Ay, bet you know, bet you know, bet you know I 레시피는 없어서 딴 데서 못 찾아. Take it, to break it, I wanna see you taste it. Sugar, sugar, 난 재료 아니야 kitty. Bet you know, bet you know, bet you know I 다이어트 망치고 싶어 now. Take it, to break it, I wanna see you taste it. Sugar, the sugar that you want some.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거 알잖아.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알잖아. 내가 만든 쿠키 Come and take a lookie. 우리 집에만 있지 놀러와. 얼마든지 굽지 그런데 너 충치 생겨도 난 몰라. 내가 만든 쿠키 Come and take a lookie. 우리 집에만 있지 놀러와. 얼마든지 굽지 그런데 너 충치 생겨도 난 몰라. 감사합니다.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매일 반복되는 새 아침도 오늘은 좀 더 특별하죠. 어서와요 스위트 왕국으로. 처음이라서 서툴다 해도 주눅 들지 않고 당당히 꿈을 반죽할래요. My dream 달고 닦아 보석처럼 빛나도록 Fairy 힘이 돼주세요. 상큼한 fruit lovely makeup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들 만드는 것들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매일 반복되는 새 아침도 오늘은 좀 더 특별하죠. 어서와요 스위트 왕국으로. 처음이라서 서툴다 해도 주눅 들지 않고 당당히 꿈을 반죽할래요. My dream 달고 닦아 보석처럼 빛나도록 Fairy 힘이 돼주세요. 상큼한 fruit lovely makeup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들 만드는 것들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울고 싶어, 울고 싶다 진짜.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판타지에 꿈을 향해.
오.
창피하니까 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응원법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갑시다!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손이 없는 사람 박수 치십시오. 이거 응원법은 내가 안 알려줘도 여러분 다 알 거라고 생각하니까 큰 목소리로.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진짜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이런 날은 누구라도 붙잡고 원망하고 싶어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기엔 나의 이십사 시간에게 미안한 걸요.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One, two, one, two, three, 아무튼 하나, 둘, 셋, 넷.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안 들린다. 하나, 둘, 셋, 넷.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하나, 하나, 하나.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쓸데없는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시원한 커피랑 달콤한 케이크랑 그리고 너랑 그냥 무작정 밖으로 나왔더니 세상 모든 게 다 즐거워 보여. 그러면 이렇게 다 같이 외쳐요. 아무튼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하나, 둘, 셋, 넷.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하나, 둘, 셋, 넷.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더 크게 더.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좋아. 쓸데없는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몇 시지? 오십오 분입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집에 돌아갈 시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쓸데없는 생각 따윈 집어치우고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지금까지 미진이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오오.
재밌으셨나요?
네.
진짜로?
네.
정말 재미있었나요? 마지막으로 크게 소리 질러보자. 소리 질러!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오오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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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여기 아무튼 그리고 피피티 안에 또 숨어 있었고, 그리고 피아노 앞에 하나, 그리고 벽에 하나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다 찾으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사실 이렇게 말로 막 뭔가 이렇게 꺼내고 막 사랑해요 뭐 이런 이런 말을 하는 거를 잘 못해요. 뭐 감사합니다는 잘해요. 뭐 감사한 일이 많아가지고요. <laughs> 근데 그런 표현을 잘 못하는데 이렇게 달달이 시즌 쓰리까지 하게 어, 하게 된 거는 다 오늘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아무도 안 오면 공연을 우리 둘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리도 채워주시고 항상 공연 언제 하냐 물어봐주시고 재밌다고 해주시고 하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조금 더 힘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말을 조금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감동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여러분이 감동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감동을 받아서 눈물이 안, I'm crying crying 한 것 같아요. 약간, 아, 그래요? 울지 마, 울지 마요. 그럼 나 진짜 울, 울지도 몰라요. 어! 하면서 지금 내감 내, 내감 내감이거든요. 내가 감동 주고 내가 감동받는 <laughs> 지금 그런 것 같지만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달달이 속전 공연은 올해 마지막 공연이지만 어, 연말에 또 있을 미진이 단독 공연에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조만간 아주 아주 좋은 소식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도 꼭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진짜 마지막 곡 집에 가기 싫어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를 두고서 돌아설 수가 없어. 난 너와 함께한 오늘이 아쉬워. 지금 나 이렇게 발을 빙 돌리는데 음, 이대로 가라고 더 믿은 네가 미워. 그러니까 집에 가기 싫어. 잠깐만 다 같이 있자. 집에 가기 싫어. 아직 달도 안 떴어. 집에 가기 싫어. 안 모르겠어. 너 핑계 다 생각이 안 나고 그냥 가기 싫어. 우리 끝나고 다 같이 사진 찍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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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를 두고서 돌아설 수가 없어. 난 너와 함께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난 지금 너 이렇게 나를 돌려보내면 음, 아쉬울 거잖아. 내 말이 맞잖아. 그러니까 집에 가기 싫어. 잠깐만 다 같이 있자. 집에 가기 싫어. 아직 달도 안 떴어. 집에 가기 싫어. 안 모르겠어. 핑계 다 생각이 안 나고 그냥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어. 나 집에 가기 싫어. 너 집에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어. 그냥 가기 싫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진이었습니다.
오.
우리 속